지워지는 스마트 노트. 이 제품은 특수 소재의 종이 재질로 제작되어 젖은 천이나 드라이기의 뜨거운 바람 등으로 필기 내용을 지워 언제든 새 노트처럼 사용이 가능한 특별한 제품입니다. 최대 1000회까지 재사용이 가능하며 구매 시 함께 제공되는 펜은 부드러운 필기감으로 사용 시 만족감을 주기에 충분합니다. 크기는 A6 사이즈, 무게는 약 200g으로 일반적인 노트와 동일한 스펙의 제품입니다. 똑똑하고 친환경적인 이 노트의 가격은 한화로 약 11,000원입니다. LED 디스플레이 가방. 이 제품은 스마트폰 전용 어플리케이션 연동을 통해 다양한 이미지나 글자, 애니메이션 등을 출력할 수 있는 LED 디스플레이 가방으로 재미요소뿐 아니라 큰 수납 공간과 방수 기능으로 아이는 물론 어른도 실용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용량은 25에서 35리터, 색상은 핑크, 블랙, 블루 중에서 선택이 가능합니다. 스마트하고 재미있는 이 제품의 가격은 한화로 약 11만원입니다.
베이스어스 WM01 이어폰. 이 제품은 가성비 제품으로 유명한 베이스어스에서 제작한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으로 블루투스 5.0을 지원하여 끊김없는 음원을 제공하며 한 번 완충으로 약 5시간 연속으로 이어폰 사용이 가능하고 충전 케이스를 사용하면 최대 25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약 4g밖에 안 되는 가벼운 이어폰 중량과 좋은 음질은 충분히 가성비 제품이라 할 만합니다. 기능적이며 훌륭한 디자인까지 겸비한 이 제품의 가격은 한화로 약 19,000원입니다. 샤오미 POCO M3 스마트폰. 이 제품은 4800만 화소 메인 카메라와 200만 화소 접사 카메라, 심도 계산용 카메라 3가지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는 샤오미에서 제작한 가성비 스마트폰으로 심도 계산용 카메라는 자연스러운 아웃포커싱이 가능하며 4800만 화소의 고해상도 센서를 통해 사진의 퀄리티도 발군의 성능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또한 6000mAh의 대용량 배터리는 물론 스테레오 스피커를 탑재하였으며 듀얼 유심까지 지원하는 극가성비 제품입니다. 이런 스펙의 제품을 이 가격에 판매하면 남는 게 있을지 모르겠네요. 가격은 한화로 약 15만원입니다. 2-in-1 스마트워치 무선 이어폰. 이 제품은 스마트워치 안에 무선 이어폰이 숨어있는 재미있는 아이디어 제품으로 스마트워치는 다른 제품과 동일하게 스마트폰과 연동하여 통화가 가능하고 각종 운동 체크와 수면 체크는 물론 심박수 측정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스마트워치에 무선 이어폰을 수납할 수 있어 이어폰을 따로 챙겨 다니는 수고로움을 덜어줍니다. 이 가격에 스마트워치와 무선 이어폰을 함께 사용이 가능하다는 게 놀랍습니다. 게다가 디자인까지 깔끔하네요. 가격은 한화로 약 66,000원입니다. 태클라스트 8인치 태블릿. 이 제품은 이미 많은 유튜버들의 리뷰로 너무나도 유명한 가성비 끝판왕 태블릿으로 불리는 테클라스트의 태블릿 P80X 제품입니다. 화면 크기는 8인치이며 웬만한 모바일 게임들은 고사양으로 실행이 가능하고 동영상도 끊김없이 실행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LTE 제품이기 때문에 유심을 통해 개통도 가능합니다. 안드로이드 OS를 탑재하여 안정적이며 사용이 편리합니다.
가성비 태블릿 PC 구매를 고려 중인 분이라면 이 이상의 선택이 또 있을까요? 가격은 한화로 약 10만원입니다. 휴대용 4K 터치 모니터. 이 제품은 HDMI 단자와 C2C 연결을 통해 사용이 가능한 휴대용 4K 모니터입니다. 스마트폰과 연결하면 스마트 미러링 기능은 물론 삼성 갤럭시에서 지원하는 덱스 모드도 지원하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노트북과 PC는 물론 각종 게임기와 연결해 사용이 가능하고 터치를 지원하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어를 지원하기 때문에 다양한 환경 설정과 세팅을 통해 조금 더 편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기본 패키지에 C2C 케이블과 HDMI 케이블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가격은 한화로 약 24만원입니다.